매번 똑같은 AR이 지겹습니까? 사녹에서만 나오는 QBZ로 적들의 머리를 두부처럼 으깨버리고 싶습니까? 적들의 이마에 땀이 비질비질 콩비지가 있습니다.
공비지.
맨날 똑같은 AR들이 지겹다고요? 콩비지라 불리는 QBZ의 코딱지만한 총알로 적들의 간을 코딱지만하게 만들어버리고 싶다고요? 이 QBZ는 Made in China 총으로서 다른 AR들과는 차이나는 성능으로 적과의 실력 차이를 보여줘 여친한테 차일 걱정은 없게 해줄 겁니다. 뭐라는 거야? 우리 헤어져. 우리 QBZ는 사녹에서 스카를 대체한 총기로서 스카 스카 마까 고민하다가 우리 콩비지가 보이면 바로 적을 잡느라고 비지해진다 아닙니까? 그것뿐이겠습니까? QBZ의 총알을 멀리서 맞은 적들은 이 총알이 날아온 것이 어디지 어디지 하다가 디지지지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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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이 맛집이 맞는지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다가 적들을 만나는 순간 늘 외치던 백종원 선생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조보아씨 내려와봐요.
QBZG baby baby baby. 백종원 선생님 분이 계십니까? 싹쓰리의 린다지, 옆집에서 키우는 또리라는 강아지, 배 아플 땐 휴지, 할아버지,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아버지 날 보고 있다면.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QBZ를 쓰는데 어떻게 QBZ를 안 쓸 수가 있지? 아 참, 내 정신 좀 봐라. 총기 판매를 하는데 총기 제원 알려드리는 걸 깜빡할 뻔했네요. 우리 QBZ는 5.56mm 탄에 870m/s의 탄속으로 100에서 600m 거리 정도의 적들은 41 데미지를 거리에 따라 공격을 넣어줄 수 있는 총기입니다. 예? 총기 판매인데 요거는 왜 이렇게 빨리 넘어가냐고요? 어차피 이거 드리려고 온 거 아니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QBZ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보여드려야겠지요. 첫 번은 낙함으로 가서 QBZ를 구하십니다.
퓨하 유튜브 영상만 보다가 트위치 생방 처음 왔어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인사성이 바른 저는 새로운 손님에게 인사를 올리며 계단으로 된 정자를 올라가 낙함에서 나오자마자 점심 낙하서 먹을 것 같은 노래를 흥얼거렸습니다.
첫판 상큼하게 치킨 먹고 시작하면 기분이가 아주 좋아요.
길바닥에 버려져 있는 물건을 보며 조금 더 큰 디글이라는 의견과 추파춥스라는 의견이 갈리는 상황이 발생하여 이 물건이 뭔지 정확히 모르는 고객님들이 너무나도 답답했습니다.
아닌가? 사실상 미션과 관계없지 않나요 이게? 아니 뭐야, 관계없는 게 아니라
누가 봐도 면봉인데 평상시보다 사용하기 쉬운 총을 쓰고 있어 적들을 잡기 위해 이리저리 돌아다녔지만 시기가 시기이다 보니 모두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느라 개미 한 마리 보이지 않았고 결국 저도 어쩔 수 없이 집안에 콕 박혀 있어야 했습니다.
왜 너무 좀 더 큰데요? 치킨 먹어야겠다. 아, 미션부터 하고 가자고? 따뜻하게 따뜻한 곳에서 한번
뭐 절대 존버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는 것도 잠시 저의 목숨을 빼앗아갈 수도 있는 자기장 때문에 이동을 해야 했고 파인 안에 들어가자마자 적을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더빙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쪼라? 오케이.
백종원 선생님의 전법이 먹혔던 걸까요?
조보아씨 내려와봐요.
2층에 있던 적은 갑자기 밑으로 내려와서 공격을 걸어왔고 저는 돌아갈까봐 그래 원래대로 전법을 사용하여 옆으로 돌아서 도망을 가십니다.
뭐야 이거? 돌아가, 도망가. 이 무슨 소리고?
야, 거기 사람 있는데.
<laughs> 거기 사람 있는데.
버기같이 나온 길은 총소리가 나지 않았으니 적이 없을 것이라는 현명한 판단으로 이동을 하였고 자기장 밖에서 들리는 적의 총소리를 듣고 대기했습니다.
소리가 없으니까 이렇게 명확하게 이렇게 적에 따라서 미션이 될 것 같거든요. 들어와야 되거든요. 이 친구 한번 아웃서클 계속 기다려 보겠습니다. 안 오니? 페이지 5인데? 아플 텐데. 온다. 저기 옵니다.
죽여버리고 뒤도 돌아보지 말고 들어가.
남은 인원 7명이 되었을 때 드디어 처음으로 총을 쏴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고 스페이스바 잘못 눌러서 점프하다가 죽었습니다.
점프가 왜 돼? 점프가. 아니 점프가 왜? 아 점프가 왜 돼? 어? 점프가 왜? 아 점프가 왜 돼? 도르마무.
이번에는 짤파로 와봤습니다. 그런데 내리고자 하는 마을에 공교롭게도 다른 적이 저와 같이 내리고 있었고 저는 적이 착륙하는 곳을 꼼꼼히 살피며 같은 건물로 들어가 적을 고자로 만들어줄 수 있었습니다.
내가 더 빠를 것 같은데도.
아, 원래 없었나? 아, 여기서 꼼꼼하신 분들은 QBZ 영상에서 왜 벡터를 썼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벡터는 5탄 콩을 뱉어대는 총으로서 생존 인원은 어느새 18명.
아 오늘 가만히 시켜볼까? 이거 내 총 맞는데?
경기 후반부에 진입한 저는 주변을 두리번거리다 하늘에서 주신 선물을 받을 수 있었고
뭐야 이거? 이거 뭔데? <laughs> 이거 뭔데? <laughs>
삼방어구를 입고 들어온 자기장에서 뒤늦게 뛰어오는 적을 손쉽게
잡을 수. 아니 에임 왜 이래?
있었습니다. 이제 남은 적은 저를 제외한 단 2명. 총소리가 난 곳에 한 명이 있었지만 다른 한 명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고 그때 마침 언덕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아! 오! 잠깐만, 한 명이잖아. 라스트잖아, 라스트.
콩비지로 콩등까지 오다니 이 얼마나 감격스럽고 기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뭐야? 뭐야? 저기도 안 날라잖아.
아니 잠깐만, 콩등?
어?
콩등?
어? 어?
도르마무. 도르마무?
해봅시다, 해봅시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콩비지로 치킨은 한번 먹어야지, 인간적으로. 이씨, 안 좋은 총도 그렇게 잘해놓고 이제 와서 콩비지로 치킨은 못 먹는다? 내가 용납할 수 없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하?
아이, 뜻밖의 유튜브 각을 선물해주다니 너무나도 고맙다. 뜻밖의 선물? 이거 보십시오. 맨날 이상한 것만 써가지고 이거 던지는 것만 늘었어. 이제 탄도학이 아니라 낫또학. 낫이 떨어지는 그 거리를 계산해가지고 이제 낫또학이 돼. 아, 콩비지 나와라. 이제 나오면 됐다. 이제 출연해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콩비지씨, 콩비지씨, 이제 나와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콩비지씨. 아니 왜 안 나와? 저 앞집엔 나오겠지. 라고 지금 몇 집을 간 거죠? 저 집은 나오겠지. 저 집은 나오겠지. 저 집은 나오겠지. 이러면서 지금 몇 집을 간 거야? 우리 M16이는 나오는데 말이죠. 어? <laughs> 그대로 멈춰라. <laughs> 무서운데? 나! 다 지나간 현장인 것 같습니다. 아니 무슨 드랍률 좋다고 그 소문난 그 콩비지 편에서 지금 낫을 들고 다닌다니 이게 무슨 이거? 까오를 들어가는 판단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가보겠습니다. 살짝 지금 방광이 풀인데요. 누군가를 만나서 소리를 지르는 순간 방광의 힘이 풀려주죠. 아니 진짜 없어? 진짜 너무하네, 너무해. 응? 무슨 내가 뭐 그로자를 원하니 어그를 원하니? 응? 아니 20명 남았는데 나 들고 계신. 그러니까 이게 말이나 되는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 에? 뭐 좋은 총을 바라는 것도 아니야. 콩비지 구하려고 지금 M4만 지금 몇 자루 봤.
<laughs> 진짜 없어. <laughs> 나 미치겠네 진짜. 잠깐만, 이렇게 되면 방향을 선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차곡차곡 투척물들을 모아보겠습니다. 이게 어쩔 수 없어. 다 버리게, 다 버려. 이거 필요 없어 이제. 나 투척물로 간다. 자기장 이거 뭐, 이거 놀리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나 놀리는 거잖아 이거. 와. 자, 이제 <laughs> 남은 집은 두 집. 나왔어요. 나 아파트 버린데 어디에요? 역시 다 버리니 나오네. 모든 걸 포기한 순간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기장은 아주 그냥 막 정중앙, 정중앙보다 더 정중앙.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얻은 총인데 그냥 쉽사리 죽을 수 없다. 그냥 쉽사리 죽을 수 없다. 판때기는 다 나왔어요. 이제 나만 집중해서 잘하면 돼. 발소리. 잠깐만. 아니, 안전하게, 안전하게. 저기 있다. 자기장. 아이, 자기장이 아주 제기랄. 따비 잡았어. 제 last.
Hello.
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아니 왜 저기에 있어? 아, 왜 저기서 나와?
구독 안 누르고 뭐 해요? 거기 당신 말이에요. 좋아요도 좀 볼까요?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 알림 설정 했다고요. 아, 이미 구독자시군요. 룰루랄라 룰루랄라.